빨리 가고 싶나 봐.
오사카.
야, 비 오네.
비 와?
음, 딱 절묘하게 왔다 가네. 그래. 느낌이 다 이렇게 시원하잖아. 음, 좋더라고 나는 여기 오면. 그래서 오사카 올 때마다 한 번씩 와봐.
这是你的第一站吗？
对，
它是白金公主。
아이고 넓게 넓네.
여기 좀 서서 볼까?
산이 산이 이렇게 걸리는 게 없구만.
음, 음. 그러니까.
저기 뭐야, 시카고도
음, 음. 그래서 이게 날 좋은 날 오면 이게 이렇게 돌아보는 게 참 좋아.
근데 시카고는 한쪽에 막 바다가 쫙 있잖아. 그게 강, 그 호수.
저 호수, 호수. 음.
근데 바다보다 더 큰 것 같아 그냥.
맞아. 미시건호.
그리고 막 그 밑에 유리창 너머로 보이는.
음.
근데 내가 옛날에 온- 와서 본 거하고는 전혀 틀린 것 같아. 그 감이 하나 안 잡혀. <laughs>
여기 강은 저거 뭐야?
시카고 거기는.